저는 고향이 북한이고요. 한국에 온 지는 한 사 년 됐고, 여기 뭐 한국 애들끼리 다 같이 뭐 술 먹거나 뭐 모임, 모임 같은 데 있으면 막 서로 뭐 군대 얘기하고 뭐 <clears throat> 애들 많아서 뭐 학교 얘기 그런 거 막 하다가 군대 얘기 그런 게 많이 나오는데, 그러면 우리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. 우리는 군대도 안 가고 예, 군대 못 가게 되니까 할 말이 없고 그냥 계속 들어주다 보니까 자연히 말 얘기하는데 우리가 끼지를 못하고 한두 번 못 끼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애들이 왠지 배제하는 느낌이 든달까? 아무튼 좀 소외된 느낌을 많이 가져요.
음.
애들은 뭐 군대 가서 뭐 상사한테 뭐 어떻게 뭐 까이고 어 군대에서 뭐 어떤 재밌는 얘기, 뭐 훈련받던 얘기 뭐 이런 거 막 하는데 뭐 우리는 그런 걸 모르니까 할 말이 없는 거죠. 군대에 대한 나쁜 부분이요.
예.
그런 얘기는 별로 못 들었고요.
그럼 음.
원래는 북한에서 온 사람들은 군대 못 가게 돼 있거든요.
네.
그런데 지금은 군대에 갈 수 있는 거로 아는데 정확한 정보는 잘 모르겠어요. 음, 뭐 친구 애들끼리 남한 또래 애들끼리 막 어울리다 보면 막 군대 얘기 막 하잖아요. 그러면 아, 나도 가서 좀 좋은 기억? 아니면 뭐 군대 가는 것도 경험이잖아요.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가끔 들어요.
음.
음, 남자라면 군대는 한 한두 번쯤 갔다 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뭐 기간이라 해봤자 뭐 일 년 좀 한 이 년이 안 되잖아요, 기간이. 어, 그거 가가지고 남들이 다 가는 군대 뭐 안 가겠다고 막 그러기보다는 그냥 갔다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. 어, 그런 건 다 개인 사정이 있겠지만은 이렇게 안 가는 사람들 보면 조금은 공감대가 안 생겨요. 이해가 안 돼요, 지금.
음. 예.
군대 안 갔다고 막 감옥 보내는 거는 좀 그건 좀 아니라고 보고요.
음.
어, 어, 그런 생각 가끔 들어요. 에이, 군대 가는 것도 자유인데 근데 꼭 어, 그렇다고 제 생각은 군대를 어, 뭐 남자라면 군대 한 번쯤은 갔다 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드는데 뭐 군대 안 갔다고 해서 뭐 그렇게 감옥 가고 뭐 그런 거는 좀 이해가 안 돼요.
네, 뭐 북한은 한 원래 십일, 아니 십이 년인가 십일 년인가 되게 오래 갔다 와야 되는데 여기는 이 년밖에 안 되잖아요. 뭐 이 년 동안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그냥 시간이 금방 가는데 뭐 군대 안 가는 거는 좀 이해가 안 되고 군대는 있어야죠.
응. 응.
그렇다고 뭐 세상이 다 뭐 착한 사람들만 모여서 뭐 싸 안 싸움 아니 뭐 싸움이 없다고 장담 못 하니까 그래도 내 보호는 해야 되잖아요. 국가로서 뭐 자기 나라를 뭐 지켜야 되는 뭐 그런 게 있으니까 군대는 있어야 된다고 보죠.
음.
뭐 다른 외국처럼 뭐 군대 어 군대 가는 게 뭐 자유다 그러면 모를까.
음.
제가 보기에는 되게 줄어들 것 같아요. 혜택이 없으니까. 뭐 군대 갔다 오면 뭐 좋은, 아니 외국 같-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군대 갔다 오면 뭐 그런 혜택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런 혜택이 있으면 사람들이 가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어, 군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 안 해가지고요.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
음.